중년의 나이가 되면 이제 나를 돌보아야 할 시기입니다. 삶의 전반전은 남을 위한 사랑이었다면 지금부터는 나를 위한 사랑을 할 때입니다. 오늘 나를 잃지 않기 위해 알아야 할 5가지 알려드려요. 첫째, 너무 오래 이해하느라 참고 있었는지 돌아봅니다. 참는 게 미덕이던 시절을 지나 이제는 나를 지키는 게 우선인 때예요. 둘째, 사랑은 맞추는 게 아니라 맞닿는 겁니다. 평생 희생하며 가족, 부모, 자식에게 끝없는 희생을 하고 마음이 텅 비어 있다면 지금 그건 사랑이 아니라 사랑이 소진되어진 상태입니다. 이제는 너무 희생만 하지 마세요. 셋째, 주위 사람들이 당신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인생까지 작아지는 건 아닙니다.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축소할 필요 없어요. 존재만으로 여전히 크고 깊은 사람이니까요. 넷째, 이해받으려 애쓰는 시기는 지났어요. 이제는 이해하는 사람 곁에 있어야 할 때입니다. 나의 평온과 존중이 먼저인 시간을 가지세요. 다섯째, 괜찮아라는 말에 너무 익숙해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자꾸 아픈 것도 참는 순간들이 자주 생깁니다. 괜찮지 않은 날은 괜찮지 않다고 말해야 돼요. 오늘의 질문들이 나를 지키는 바탕이 될 거예요. 남은 당신의 인생을 응원합니다.